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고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에게 함께하사 그를 거룩한 곳에 세우시기를 원하시는 정의로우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찬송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아멘.
세세 영원토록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치시고 교훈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은 죄악의 흑암 가운데서 생명의 빛으로 오셔서 우리의 구원자 되셨사오니 영생의 말씀으로 빛을 잃어가는 우리 영혼이 소생케 하시어 하나님 성품과 형상으로 회복되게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우리의 악한 생각과 마음속 더러워진 곳까지 도려내고 정결케 하사 아벨과 같은 믿음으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도록 성령님 이 시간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다사다난했던 올 한 해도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신 에벤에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때론 고난과 슬픈 일을 당했을 때도 주저앉지 않게 하시고 위로의 손길로 붙들어 주시고 기쁜 일이 있을 때 함께 기뻐하며 감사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여. 아멘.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다 육신적인 허망한 것임에도 참된 진리를 쫓지 못하고 올 한 해도 그렇게 세속적인 삶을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하나님이 만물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드리는 십일조 예물을 드릴 때에도 내가 땀 흘려 열심히 일해서 벌었다는 생각에 십일조를 드리면서도 아까운 마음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감사의 헌금을 드리면서도 감사한 마음을 다하지 못하고 적당히 드렸던 적도 많았습니다. 건축헌금을 하면서도 이처럼 좋은 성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지 못하고 부담스러워할 때가 있었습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뒤돌아보면 볼수록 부끄러워 주님 앞에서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날마다 소원에 따라 간구하였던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가증스럽고 정직하지 못하였는지 민망하여 고개가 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하옵나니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시고 물질과 세상적인 유혹 앞에서도 적당히 타협하지 않고 저항할 수 있는 믿음을 갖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제 육체의 눈으로 허망한 세상을 바라보며 살았던 올 한해는 다 벗어버리고 돌아오는 새해에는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로 영안을 열어 하늘나라 크고 비밀한 것들을 바라보며 어떠한 환경과 여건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온전한 믿음으로 구하는 자들의 정직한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주님 영광되도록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올 한해도 우리 청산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사 풍성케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을 영원하게 하는 새로운 비전과 계획으로 새해를 준비해 나갑니다. 이제 모이기에 힘쓰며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어 선교적 사명을 잘 감당해내는 우리 청산교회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양떼를 푸른 초장 맑은 물가로 인도해가는 우리 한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늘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언제나 수고의 땀방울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목사님의 사역 위에 성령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영광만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 성도님들의 건강과 안위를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옛날에도 계셨고 지금도 살아 계셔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